나이가 들수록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건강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20대에서 30대에는 조금 무리해도 회복이 빠르지만 50세 이후부터는 같은 습관이 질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늘은 50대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7가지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탄수화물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탄수화물은 우리 몸의 필수 에너지원이지만 나이가 들면 대사율이 낮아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서 과도한 탄수화물이 체지방으로 축적되기 쉽습니다. 특히 흰쌀밥, 밀가루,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당뇨병, 비만, 고혈압 같은 질환을 유발할 위험이 큽니다. 따라서 현미, 귀리, 통밀과 같은 건강한 탄수화물로 대체하고 식단에서 탄수화물 비율을 50에서 55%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가공식품과 트랜스지방을 멀리해야 합니다. 과자, 도넛, 튀김, 라면 같은 가공식품에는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을 손상시키고 심혈관 질환과 고지혈증의 위험을 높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지방 섭취가 많을수록 심장병 발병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려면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들기름 같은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긴 낮잠을 피해야 합니다. 20에서 30분 정도의 짧은 낮잠은 집중력을 높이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30분 이상 자면 오히려 신체 리듬이 깨지고 밤 수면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장기간 낮잠을 많이 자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과 치매 발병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불면증이 있는 경우에는 낮잠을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번째, 보충제 의존을 줄여야 합니다. 보충제는 필요에 따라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지만 자연식품에서 얻을 수 있는 영양소를 무시하고 보충제만으로 건강을 챙기려는 것은 위험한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C를 과다 섭취하면 신장 결석 위험이 증가할 수 있고 칼슘 보충제를 과다 섭취하면 동맥경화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양소는 채소, 과일, 생선, 유제품 등 자연식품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 건강검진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50세 이후에는 각종 질병의 발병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심혈관 질환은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귀찮다거나 무섭다는 이유로 검진을 미루다가 질병이 악화된 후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기적인 위대장 내시경 검사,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 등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섯 번째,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 이를 방치하면 근감소증, 관절 문제, 심혈관 건강 악화 등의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은 비만, 고혈압, 당뇨병 등 만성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일 30분 이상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기, 스트레칭, 요가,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 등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스트레스 관리에 소홀하면 안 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고혈압, 당뇨, 심장병 등의 위험을 증가시키며 우울증과 불안 장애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지속적으로 높은 상태가 되면 면역력 저하, 수면 장애, 체중 증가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명상, 심호흡, 취미활동, 가벼운 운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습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탄수화물 과다 섭취 줄이기, 가공식품과 트랜스지방 피하기, 긴 낮잠 대신 짧은 낮잠 유지하기, 보충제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식품 위주로 섭취하기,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기, 운동 부족을 피하고 꾸준한 신체활동 유지하기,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정신건강 지키기. 작은 습관의 변화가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하여 활력 넘치는 50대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